일주일 동안 1일 1식 하면 몇 킬로그램이 빠질까요? 현재 몸무게는 80.1kg이고
자, 오늘은 10월 29일 1시 55분. 1일 1식이 쉬워 보이지만 이거 전략을 잘 짜야 돼요. 얼마나 먹느냐, 무엇을 먹느냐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가장 중요한 건 몇 시에 먹느냐가 아닐까.
식사 시간은 5시에서 6시 사이로 정해주고 음식은 먹고 싶은 음식 먹고 싶은 만큼 먹기로 했습니다. 적게 먹고 한 끼 먹으면 당연히 살이 빠지니까 과식을 했는데 이번 영상을 미리 스포해드리자면 이거는 다이어트가 아니라 살을 찌우는 방법을 <laughs> 알려주는 거. 아무튼 그렇게 일정을 보내고 첫째 날의 식사 시간이 됐습니다.
오늘 약속이 있어서 강남역에 나와 있는데 애들 만나가지고 식사를 할게요. 얘네 어디야 근데? 아 진짜 배고파 죽겠어 이제. 아 왜 여기 있었어?
아이고 아이고.
아니 오늘 콘텐츠 1일 1식 하는 거라 오늘 한 끼밖에 못 먹어.
숟가락을 손에서 안 내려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
뭐 그것도 방법이지. <laughs> 아니 자기소개를 안 했네. 자기소개 한 번씩 해주세요. 자기소개 간단하게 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야 근데 뭐 먹냐? 나 한 끼밖에 못 먹으니까 잘 정해야 돼.
나 김밥 떡볶이.
나는 샤브샤브.
한 끼만 먹을 수 있으니 메뉴 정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애슐리에 왔습니다. 하루 한 끼 배 터지게 먹기에는 뷔페가 가장 좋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아 근데 이것도 일종의 다이어트면 다이어트인데 이렇게 마음껏 먹어도 되나? 묘하게 죄책감이 들거든요. 야, 다이어트인데 음식 걱정 없이 먹으니까 너무 행복하다.
아무튼 그렇게 폭식을 해줬습니다. 매번 다이어트 할 때마다 먹는 것에 스트레스가 너무 심했는데 먹을 수 있다는 것이 이번 다이어트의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그렇게 후회 없이 배 터지게 죽어라 먹어줬더니 이 정도면 며칠 굶어도 되겠다 싶었습니다.
아, 연어를 또 먹어?
연어는 먹어야 돼.
야, 너 무슨 디저트로 연어를 먹냐? 와 진짜 너무 배불러. 진짜 이런 말이 뭐하지만 트름하면은 이게 나올 거야. 이거 어디 가냐 근데? 고양이 카페 왔습니다. 아 이거 음료 마셔야 되는구나. 나 못 마시는데?
그냥 내가 먹지 뭐.
추루 서비스예요? 이거 사람이 먹으면 안 되는 거죠?
네.
<laughs> 야 근데 1일 1식인데 이런 것도 먹으면 안 되겠지? 그냥 물만 마셔야 되나? 민심이 어떨 것 같으냐 이거지.
안 좋을 것 같아. 음료도 안 되지.
그 음료도 안 되는 거지.
안 되지. 먹으면 안 되지. 나 줘.
그럼 추루도 먹으면 안 되는 거지.
당연히.
얘네 봐. 얘네 봐라. 얘네 봐. 뭐 이거 언제 있었어? 아, 너 고양이 무서워해? 왜 혼자 있어? 야, 나 누가 먹는 것만 봐도 토 나올 것 같아 지금.
너 줘봐.
아, 자, 아. <laughs> 근데 고양이들 보면 추루를 그냥 간식으로만 먹는 거지 이게 식사는 아닌 거잖아. 그럼 밥을 먹었는데도 지금 이걸 먹고 있다는 거네 얘네. 이런 돼지가. 저도 예전에 집에 고양이를 한번 키워봤는데 이 고양이한테 휘둘리면 안 돼. 이거를 그냥 한 번에 주면 안 돼. 기다려 가만히. 보통 손님들은 이러고 있다 준단 말이죠. 먹고 싶지? 못 먹겠지? 먹고 싶지? 못 먹겠지?
계산해요.
아, 이쯤 되면 이제 줘야지. 아 기다려. 아 기다리라. 기다리라. 아 기다려. 기다려. 자, 끝. 가세요. 가세요. 너도 기다려. 기다려. 그치. 추루를 사람이 안 먹어봤을 거 아니야. 의외로 먹으면 맛있을지도 몰라. 아, 진짜 조금만 짜줘. 딱 이만큼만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그럴싸한데? 뭐 못 먹을 정도는 아닌데? 너 만약 무인도에 갇혔어. 추루밖에 없어. 안 먹어?
내가 며칠 굶었어?
한 일주일 굶었어.
일주일 굶어봐야 알 것 같은데?
내가 일주일 굶어봤거든? 3일 차에 먹어. <laughs>
아무튼 그렇게 고양이 카페에서 힐링도 하고 부른 배를 진정시키며 시간을 보내주고 다음 날이 됐습니다.
와, 진짜 너무 배고파요. 어제는 배불러 죽을라 했는데. 근데 이게 확실히 그런 게 있다. 살찐 거 같아가지고 기분이 나빴는데 이거 다음날 되니까 죄책감이 하나도 없네. 아, 오히려 후회돼. 더 먹을 수 있었는데.
집에 음식들이 있었지만 끝까지 참아주고 오늘의 한 끼는 다이어트 중에 가장 많이 생각나는
치킨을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까르보 불닭, 그리고 닥터페퍼 2병. 야, 이거 다이어트가 아니라 폭식 콘텐츠인데? 와, 미쳤다. 냄새. 와. 이 KFC의 치르르 치킨이라고 트러플 치즈맛 치킨입니다. 이거 너무 먹고 싶었는데 근래 먹을 상황이 안 돼가지고 내가 이거 컨텐츠 하면 와. 우와, 나 진짜 트러플 향 미쳤다. 진짜 매번 느끼는 건데 음식은 무엇을 먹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언제 먹느냐가 가장 중요해요. 이거 딱 하루 한 끼만 먹으니까는 더 맛있는데? 이렇게 치킨 먹방을 틀어놓고 먹고 있습니다. 이렇게 치킨을 먹으면 치킨 먹방을 보고 피자를 먹으면 피자 먹방을 보면은 더 맛있어요. 이거 아는 사람 있죠? 근데 1일 1식 하니까 많이 안 들어간다. 근데 지금 많이 먹어놔야 내일 후회를 안 해.
사실 저는 치킨이 느끼해서 많이는 못 먹는데 한 끼만 먹을 수 있으니 죽어라 먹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음 날에는
자, 머리도 시원하게 잘랐고 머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배고픈 게 문제야. 그리고 한국 사람은 밥심이지 않습니까? 밥을 안 먹으니까 좀 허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 끼는 순대국밥집에 왔습니다. 여기는 공깃밥이 무한리필이고 옛날에는 순대도 무한리필이었는데 이제 바뀌었나 보다. 어쨌든 공깃밥이 무한이니까 여기서 뽕을 제대로 뽑을게요. 밥이 나오기 전에 김치랑 깍두기에다가 밥 한 공기. 1일식의 장점이 입맛이 돌아. 뭘 먹어도 맛있어. 막 불타오르고 있어 막. 오늘은 밥 한 공기를 더 넣읍시다. 이야, 진짜 말 그대로 국밥이죠. 확실히 밥을 먹으니까 속이 든든하네. 하루 한 끼를 먹게 되면은 꼭 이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국밥을 먹어줬는데 확실히 국밥은 든든한 감이 있어서 그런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지 않더라고요.
아까 밥 한 공기 더 먹을걸. 지금 11시 54분인데 배고파 죽을 것 같아요. 이게 지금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 먹을 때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아 이러고, 밤이 되면 배고파 죽겠어요 이러고. 아니 뭐 금붕어야 뭐야. 어차피 1일식이라 살 안 찐단 말이야. 이거 계속 같은 실수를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내일은 진짜 자비 없이 배 터지게 먹겠습니다. 응급실을 가는 한이 있어도 계속 먹는.
다음 날에는 마침 결혼식이 있어서 뷔페를 먹을 수 있게 됐습니다.
오늘 추기대를 해야 돼서 여기 일찍 와. 식권 몇 장 드릴까요? 한 장 주세요. 몇 분이실까요? 찍을 상황이 안 되는구나. 난 좀 여유가 있을 줄 알았는데 안 되네. 식권 몇 장 드릴까요? 그래, 음료수 마셔라. 야, 맛있냐? 너가 봐도 1일 1식이라 그러면 음료수나 이런 거는 먹으면 안 되겠지?
먹으면 안 되지. 그거는 간식에 들어가는 거잖아, 그러면.
어떻게 한번 쳐봐. 시작. 아, 예, MR 없으면 안 하나 보다.
아무튼 그렇게 공복을 참아가며 일정을 마치고 기다리던 식사 시간이 됐는데 이번만큼은 다음날 후회 없게 최대한 많이 먹어줬습니다.
진짜 오늘은 같은 실수 안 하게 최대한 많이 먹어야 돼. 아, 근데 진짜 1일식 할 때는 뷔페가 최고다. 근데 왜 이렇게 조신하게 먹어? 누나 카메라 뭐 왜 이래?
첫날에 애슐리를 먹었던 기억이 있어서 이번에는 나름 전략적으로 먹어줬습니다. 포만감이 오래가는 음식 위주로 먹기 위해 고기와 탄수화물을 엄청 먹어주고 음료나 물 없이 꾸역꾸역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먹어줬습니다.
턱이 아파서 못 먹겠어.
그렇게 후회 없는 식사를 마치고 다음날이 됐는데
제가 어제 뷔페 먹으면서 드는 생각인데 저번에 애슐리 때도 그렇고 어제 결혼식 때도 그렇고 뷔페는 뭔가 많이 먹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많은 종류의 음식은 먹을 수 있지만 많이 먹을 수 있는 건 아니다. 이제 유튜브에서 봤던 건데 이 음식 그릇의 바닥을 봐야 만족스러운 식사 그리고 배부른 식사를 한다고 느낀대요. 그러니까 뷔페를 먹으면 배가 부른 느낌만 드는 거지 사실 배가 100%로 찬 건 아니라는 거죠. 애초에 많이 먹으려면 많은 양을 준비를 해야 된다. 그래서 오늘의 한 끼는
비빔국수를 먹기로 했습니다. 평소에 좋아하기도 하고 면은 많이 먹을 수 있고 맵고 짠 음식은 물리지 않기 때문에 많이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이렇게 비빔국수가 완성됐습니다. 이야, 이게 소면 3, 4인분입니다. 와, 미쳤다. 와. 아, 이렇게 많이 먹어도 돼? 와, 야, 손가락 아프다, 손가락. 와, 음식을 보고 공포를 느끼는 처음인데. 아, 진짜 맛있다. 아, 좀 맵네. 야, 이거 다 먹는 건 절대 안 되겠는데? 아, 너무 폭력적이야, 이거. <laughs> 어떡해, 이거. 아, 살려줘. 아, 그만 먹겠습니다. 이건 아무리 생각해도 아닌 것 같아. 그래도 이 정도면은 어제 뷔페보다 많이 먹은 것 같은데? 아, 이게 지금 안 먹은 게 아니라 지금 아직도 이만큼 남은 거예요, 이게. 아, 제발 믿어줘. 나 최선을 다했어, 진짜.
아무리 물리지 않는다 해도 한계는 존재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날에는 고기를 먹기로 했습니다.
오늘 고기 먹어야 돼. 너가 고기를 잘 구우니까 너가 구워. 나 먹을게.
무슨 콘텐츠인데?
아, 다이어트 콘텐츠인데 삼겹살을 먹어야 돼.
어, 며칠 동안? 일주일은 먹어야지.
아무튼 오늘 고기를 먹겠습니다. 추워, 추워, 추워. 돼지 무한시켜. 우리 둘 다 돼지잖아.
돼지 무한하게 왜 그래?
이 친구가 엄청 잘 먹거든요. 제가 얘만큼 먹겠습니다.
사장님, 저희 돼지 무한으로 주세요.
진짜 다 죽었다, 진짜. 와, 진짜 너무 춥다. 너무 추워. 오늘 영하야?
체감온도 마이너스 3도.
그래? 또 추우면은 음식이 잘 들어가.
며칠 동안 다양한 음식들을 먹어봤는데 삼겹살만큼 든든하고 만족도 높은 음식을 찾기 어렵죠. 그래서 평소에 자주 가는 삼겹살 무한리필집에 왔습니다.
나 왜 이렇게 진지해? <laughs>
또 아직 아니야.
고기에 대한 프라이드가 있어가지고. 야, 뭐 흑백 요리사 찍냐? 어. 아, 뭔 말 좀 하면서 먹어. 뭐 혼자 먹는 것 같아. 야, 이렇게 두껍게 나와? 이 정도면 벽돌 아니냐, 벽돌?
두 개만 올리잖아. 이거 두 개도.
야, 이거 있긴 하냐?
포만감을 극대화하기 위해 사장님한테 고기를 최대한 두껍게 썰어달라고 했는데
근데 원래 고기 구울 때는 말이 이렇게 없어? 왜 이렇게 진지한 거야? 오, 먹어보겠습니다.
뭐, 네.
맛있네.
아무리 단백질이라고 해도 다이어트하면 삼겹살을 피하기 마련인데 하루 한 끼만 먹으니 맘 놓고 맛있게 먹어줬습니다.
아, 저 너무 배부른데? 숨이 안 쉬어져. 이 정도 먹으면은 남자 둘이서 많이 먹는 편이에요? 적게 먹는 편이에요?
적은 건 아니에요.
적은 건 아니죠?
남자 두 명이면.
그쵸? 그게 뭔가 익숙한 배부름이라서 그런가 이제 좀 적응이 되는 것 같아 이게. 아니 이제 평소에도 그냥 1일씩 하고 살까 봐.
결국 평소에 자주 먹는 음식을 먹어야 포만감이 찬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식사는 제가 좋아하는 피자집에 피자를 먹어줬습니다.
야, 이거 매일매일 파티구만 아주 그냥. 좋아 좋아. 이게 진짜 제가 제일 좋아하는 피자입니다. 서오릉 피자라고. 여기 베이컨 포테이토가 미쳤어요. 근데 오늘이 마지막 식사인데 나 왜 살이 더 찐 거 같지? 아니 아무리 봐도 살이 더 쪘어. 내 이미 너무 멀려왔다, 그쵸? 어차피 또 빼면 되지 뭐. 제가 피자를 한 4조각에서 5조각 먹으면 배가 딱 차는데 오늘은 이거 다 먹어볼게요. <laughs> 아, 진짜 최고의 선택이다. 아, 1일씩 너무 좋은데? 나랑 너무 잘 맞아.
그렇게 혼자서 피자 한 판을 끝까지 완판해주며 일주일 동안의 1일 1식이 드디어 끝났습니다.
자, 현재 날짜 11월 5일 4시 50분이고요. 일주일 동안 7끼만 먹고 그 다음날이 됐는데 나 이렇게 안 힘든 다이어트는 처음이에요. 진짜 매일매일 폭식을 했단 말이죠. 물론 식사 전까지 배고파서 진짜 너무 힘들었지만 조금만 있으면 먹을 수 있다는 희망이 있으니까 참아지더라고요. 그리고 식욕이 돌아서 뭘 먹어도 맛있고 식사를 한 끼만 하니까 너무 편하던데? 근데 저는 1일 1식을 폭식을 해도 살이 빠질까 실험을 한 거지 원래는 이렇게까지 먹으면 안 될 겁니다. 그래서 1일 1식 너무 개꿀이다. 물론 <laughs> 살이 빠졌을 경우에 말이죠. 일단 뭐 눈바디에는 큰 변화는 없는 것 같고, 아닌가? 좀 빠졌나? 아, 찐 건가? 아, 이거 머리를 잘라서 냉정한 평가가 안 되네. 아무튼 체중을 재보겠습니다. 아, 근데 체중 안 재면 안 되겠죠? 나 좀 괜히 불안한데? 자, 그래서 최종 몸무게는 80.8. 쪘어! 다이어트 영상인데 살이 더 쪘어요. 이건 다이어트라고 하면 안 되겠다. 그래도 생각보다 덜 찌지 않았습니까? 예, 너무 긍정적인가? 자, 아무튼 이번 영상을 한 줄로 표현하자면 1일 1식 다이어트, 아니 1일 1식 폭식을 하면 살이 더 찐다.